우리 같이 늙어가죠. 네, 좋습니다.
Merry Merry Christmas! 너무 좋죠? 내 지금 너무 설레발치지.
진짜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썬더이 대표입니다. 이른 아침 무슨 일이냐고요? 오늘 충남 청양으로 지금 출발하고 있습니다. 해비타트 3호집을 도와드리기 위해서 여기 화정휴게소에 와 있는데요. 지금 사실은 몸은 너무 춥지만 마음은 따뜻합니다. 여러분 기대해 주시고요. 몸이 많이 추우니까 그 현장은 거기 가서 보여드릴게요. 빨리 가요. 너무 추워요. 빨리 가요. 네. 빨리 갑시다.
여기 길 너무 멋있다.
재능 기부도 하고 또 왔다 갔다 하면서 이런 것도 보는 것도 그렇잖아요. 아니 이런 것도 너무 좋은 것 같아. 우리 공간 크리에이터 우리 선생님 3기시죠?
네, 3기예요.
3기 선생님.
3기입니다.
빨리 빨리.
공간 크리에이터 3기 김윤정이고요. 신박한 정리 때부터 이재영 대표를 너무 만나뵙고 싶어서 3기 때 공부했는데 오늘 다시 같이 이렇게 재능 기부도 가고 너무 영광스러운 자리에 함께해서 너무 기쁘고요. 제 책 개떡같이 말하면 개떡같이 알아듣습니다. 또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굉장히 안전운전인데 하나쯤은 국토를 해줘야 내가 이제 그만해.
굉장히 굉장히 안전운전 하시는.
화장해야 돼. LR이네. LR이.
에라님.
요 집인 것 같아요. 하얀색 1 1 2 7 1 다시 2 1 7 이거죠?
네, 도착했습니다.
크게 비울 물건이 없어 보이거든요.
네, 많이 버렸어요.
맞죠?
<laughs> 다 버렸어요.
많이 비우셨고 깨끗하게 정리를 하고 나면 오히려 비울 게 더 보이실 거예요.
아, 네네.
그래서 저희가 이걸 하고 난 다음에 오셔서 짠 하고 보는 것도
네. 보시는 게, 아, 괜찮아요. 차 한 잔 드시고 오세요.
맞아요.
카페 가서.
<laughs> 우리 김종필 국장님, 정리왕 구독자님들한테 해비타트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
아, 예. <laughs> 소개? 네. 네, 반갑습니다.
네.
해비타트 충남 세종지회 사무국장 김정필입니다. 1976년 미국에서 시작한 국제 NGO 단체예요.
네. 네.
여기로 전화하시면
집을 짓고,
아, 네.
이게 청명각이라고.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laughs> 청명각에서 맛있게 또 시켜 먹고 다시 해비타트로 가서
자, 다시. <laughs> 네, 청명각에서 점심 맛있게 드시고.
짬뽕을 시키면 짬뽕을 6,000원 받는, 1,000원이 올랐대요.
네.
6,000원
아,
아, 그래?
받는데 맛있게 해줘요.
<laughs>
짬뽕과 짜장면을 골고루 시켜 먹겠습니다.
예, 예.
네네.
집을 짓고 가정을 세우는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네.
독립유공자 후손 주거 개선 사업을 2019년부터 시작을 했어요.
네. 네. 네.
3.1운동 100주년 기념해서 독립기념관에서 걷기 대회도 하고 모금활동을 통해서 독립유공자 후손 분들 중에서 환경이 열악한 분들이 많이 있어요.
네. 네. 네.
이의용 어르신댁도 후손분 중에 한 분인데 처음에 저희가 왔을 때 굉장히 <laughs> 열악했었어요. 단열공사라든지 또 주방, 또 화장실, 창호 같은 거 전부 리모델링해서 안락하고 따뜻한 그런 집을 제공함으로써 삶이 변화되고 멋진 노후를 지낼 수 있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좋은 일을 하시는데 저희가 아주 작은아마 동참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요.
저희도 감사합니다.
잠시만. 아닙니다.
<laughs>
훌륭하게 만들어주신 집을 잘 사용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네, 중요합니다. 예.
잘 사용하실 수 있도록, 살림들도 잘 사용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 놓겠습니다.
예. 네.
저희는 짬뽕도 시켜 먹고 있을 테니까 어디지?
<laughs>
청양가? 저희 또 예쁘게 꾸며놓고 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해 주세요.
네. 네, 다녀오세요.
네.
자, 이제 두 분은 밖에 나가시고 저희는 아카데미 공감 아카데미생들하고 같이 십시일반 손 모아서 재미있게 집을 멋있게 잘 사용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쌤 말고 쌤 한 명만 해서 그거 해주고
손소독 부탁드립니다.
자, 이거는 뭔가요?
케이블 이제 정리할 때 쓰는 찍찍이로 되어 있어가지고요.
네. 네.
이렇게 감아주면은
한번 보여주세요.
케이블 타이나 이제 고무줄은 좀 감기가 불편한데 이걸로 이렇게 감아주면은 쓸 때는 풀렀다가 안 쓰실 때는 찍찍이로 붙여놓으시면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좋네. 반대는 가스리고 반대는 뽀수리로 돼가 있네요. 그죠? 이런 게 보면 사실 안 예뻐요. 어른들은 눈에 잘 비야. 금방금방 이래야지. 이렇게 끈을 딱 해서 걸어주면 제일 좋죠. 들어오세요. 네. 짜잔! Merry Merry Christmas! <laughs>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저희 아카데미 공감 재능 기부해주시는 저희 많은 선생님들과 함께 해비타트 관계자 여러분들과 함께 션씨와 힘을 모아주신 분들이 만들어주신 이 집을 손길을 더해서 이렇게 만들어 드리게 돼서 저희가 너무너무 기쁩니다. 독립유공자 후손분이 얼마나 기뻐하실까 저희 너무너무 설레는데 정리왕 구독자 여러분들께 먼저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우선 어떻게 바뀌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식탁 배치. 식탁이 원래는 식탁의 방향이 이렇게 돼 있던 거를 저희가 확 바꿔서 마주 앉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작업할 때 많이 쓰이던 그 플라스틱 빨간색 의자는 이 궁디 작업해서 안 돼요. 그 의자 대신에 가구점에 가서 제가 누누이 말하는 따뜻한 원목 의자를 두 개를 사왔습니다. 마주 보고 앉아서 가족분 초대해서 앉아서 식사하시도록 이렇게 의자를 두 개를 마련을 했습니다. 너무 좋죠? <laughs> 내 지금 너무 설레발치지. 이것도 딴 데가 있으면 안 되나 하실 수도 있지만 사실은 편한 게 제일 좋아요. 전자레인지가 어디 있었느냐? 아래에 있었어요. 전자레인지는 여러분 아래에 있으면 허리 숙여야 됩니다. 힘듭니다. 딱 꺼내가 막 누를 때도 땡! 다 서서 해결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최적의 동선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여기에도 이렇게 선반이 있었습니다. 여기 가열대하고 이렇게 좁게 아무 날씬하더라고요. 제가 또 44 사이즈인데 좀 이렇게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이 작업대를 다른 데로 옮기고 이렇게 넓게 왔다 갔다, 그리고 여기 여는 것도 시원하게 여실 수 있도록 작업대 위치를 옮겼습니다. 넓은 공간을 확보를 하고 편안하게 앉아서 식사하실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런 거 저희가 안 열어도 되죠? 기본적인 수납은 네, 두 개나 있나 하나 좀 비우지 그랬노? 아닙니다. 안에는요, 국도 따뜻하게 이렇게 항상 보온을 해서 드신다고 하더라고요. 살고 있는 사람이 편한 게 우선인 거, 존중하는 거 저희들의 최고의 방침이잖아요. 그래서 국과 밥 그대로, 그리고 따뜻한 물도 드실 수 있도록 이렇게 전자레인지까지 딱 만들어 드렸습니다. 여기 어디 있었냐면요, 입구에 있던 거인데 이 안에는요 뭐 옷이라든지 소모품들이 들어가 있었는데 이 서랍장을 여기에 옮기고 난 다음에 짜잔, 팬트리로 활용했습니다. 팬트리라고 꼭 짜야만 되나요? 아닙니다. 있는 거 활용해야 되죠. 고될 때는요 쇠주도 한잔 해야 되겠죠. 식료품이 다 들어가 있으니까 맛있게 식사하세요. 자, 이쪽으로 오겠습니다. 이쪽에도 낮은 선반들이 많았는데 불필요한 거 다 없앴고요. 딱 필요한 거 거실장만 남겨두고요. 드시고 있는 약이 있더라고. 그때그때 꺼내야 되니까. 자, 요것도요 식당에서 쓰는 수저통이더라고요. 저희가 여기저기 흩어져 있던 동전들을 여기다 모아드렸습니다. 여기 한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에요 어떻게 있었어요? 높다란 책장이 있었어요. 맞죠 여러분? 다른 곳으로 옮겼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개방감이 엄청나잖아요. 요게 어디 있었느냐? 이것도 또 샀나? 아닙니다. 가열대 앞에 있던 그거였어요. 이쪽으로 가져와서 쉽게 쉽게 등도 긁으시라고, 여름에는 텔 보다가 또 팔으면 팔도 잡아야 되잖아요. 사용하기 쉽게끔 걸어드리고, 유공자 후손님이 또 붓글씨를 또 쓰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꺼내서 지금 여기 딱 고정이 되는 거거든요. 식탁 있는 의자 이렇게 갖고 오셔가지고 이렇게 쓰면 또 창 열어놓으면 청양의 넓은 논밭이 보이더라고요. 너무 좋잖아요. 그렇게 활용하시라고 이곳으로 배치를 했습니다. 똑같은 가구 저희의 손길을 만났더니 이렇게 달라지게 되었습니다. 안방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보실까요? 자, 안방에 들어왔습니다. 너무 좋죠. 따뜻한 집에서 이제 편안하게 주무세요. 기존에 행거가 낮은 1단 행거예요. 그게 두 개가 있었거든요. 말 그대로 이렇게 쭉 나열한 것 같은 공간만 차지하는 거였어요. 공간도 덜 차지하고 옷은 많이 수납할 수 있도록 2단 행거를 사왔습니다. 아래에는 겉옷, 그리고 위에는 바지를 걸어드렸습니다. 답답하게만 느껴졌던 책장을 가지고 와서 행거를 가리는 그런 용도로도 쓰이지만 그 안에는 책장의 역할을 제대로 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 5단 서랍장 어떻게 있었어요? 이렇게 정면으로 보이게끔 배치가 돼 있었잖아요. 위치를 변경을 했습니다. 이렇게 보이느냐, 요만큼 보이느냐, 큰 차이입니다.
양말이라든지 속옷이라든지 그리고 이런 니트라든지 공간의 주인의 옷들을 이렇게 수납을 했습니다. 그리고 침구를 깨끗하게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지금 저희가 이렇게 있는데요. 바닥이요, 얼마나 난방이 잘 돼 있는지 발이 막 뜨거워요. 겨울에 저희 외갓집에 온 느낌이거든요. 많은 분들이 정말 큰일을 하셨는데 저희의 손길이 더해드렸다는 것이 너무너무 영광입니다. 저희가 이렇게 막 영상을 찍어가지고 막 큰일 했는 것처럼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소개를 하는 것에 대해서 되게 좀 부끄러움도 있고, 아, 이렇게 해도 되나 라는 생각은 있지만, 이런 해비타트의 좋은 취지도 알려드리고 우리나라를 위해서 정말 애쓰셨던 조상님들 그 감사한 마음을 생각하는 시간이 주어진다면 그럼 됐다라는 마음에서 이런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 마음 전달되었을까요? 크리스마스 잘 보내세요. <laughs> 저희가 여기 없앴는데 괜찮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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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무조건 예의하시면 안 돼요.
예.
네, 아니 예의하시면.
아유.
<laughs> 집이 좀 넓어졌죠?
예.
여기 보시면 조금 위치가 다 변경했고 의자가 생겼어요.
예.
저희가 선물로 드렸는데 바닥에서 드시는 거면 소화가 잘 안 돼서 저기 의자에 앉아서 식사하시면 좀 더 편하실 거예요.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방에 한번 잠깐 들어가 보실래요?
아유, 방도 저기 바로 됐네요. 아유, 좋습니다.
<laughs> 편안하게 쓰시라고 저희가 바꿨는데 쓰다 보면 좀 불편한 거 생길 수 있으면 저 연락처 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연락 한번 주세요.
아유, 예. 예.
냉장고는 안 건드렸는데 여기 감 주려고 여기까지 들어가 일부러.
아메.
네, 오메.
아메.
빨리 쑥스러워서 하시는 것 같으니까 빨리 제가 사라져드려야 돼요.
네.
청양에도 지금 처음 와봤거든요. 근데 왔는데 너무 공기도 너무 좋고
예. 코로나도 여기가 제일 적어요.
그만큼 이제 청정 도시다 그죠? 추천해주신 짬뽕집에서 짬뽕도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내가 원나이는 76이고, 근데 얼굴이 그밖에 안 늙었잖아요.
쉴 때 저는 어떤가요?
한 25?
수고하셨어요. 네.
너무 또 좋아해 주시면서 저희 또 가져가라고 또 냉장고에서 또 많이 <laughs> 챙겨주셔가지고.
<laughs> 아, 그랬어요?
다 마음에 듭니다. 아주. 딴 집이 됐어요. 이건 집이 깨끗하고 여러 가지 구조도 잘 만들어 주셨고 화장실도 마음에 들어요. 먼저보다 훨씬 좋죠. 예, 할아버지 여러 가지로 감사합니다. 할아버지 덕분에 여러분들이 다 와서 저를 도와주셨어요.
<laughs>
하나, 둘, 셋. 아버님.
여러분 진짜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네. 네, 오늘 이렇게 눈까지 오는 날, 아주 신박하게 정리를 마무리해 주셔서 더욱더 어르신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구독자분들 뭐라고 특별히 부르시나요?
아니요, 저희 아직 못 정했어요.
아, 그럼 못 정한 구독자 여러분, 네, 응원해 주시고요. 계속 많이 봐주시고 저희하고 계속 가신대요. 그래서 4, 5, 5, 6, 9 계속 가실 거예요. 100호까지. 우리 같이 늙어가죠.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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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일몰 한다 그랬어요.
근데 어묵 국물을 누군가가 테이크아웃 해주면 되게 잘 팔릴 것 같아요. 주문이라고 지금 <laughs> 대표의 감성으로.
감성. 충남에는 대표님이 많이 못 오시나요? 라고 하시거든요.
네네.
제가 충남 서산까지 못 가잖아요.
네.
선생님이 가시면 되겠네요. 네, 제 자막까지 넣어드릴게요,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laughs>